이번 시간에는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에 대한 약간 심화 문제 있죠. 심화 문제를 몇 개 더 풀어보겠습니다. 음, 먼저 어, X축에 만약에 접하는 원이다. 앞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X축에 접한다. 그럼 반지름을 우리가 뭐라고 보라, 보라 그랬죠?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 기억하시죠? Y축에 접한다. 그러면 반지름이 뭐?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동시에 접한다. 그러면 걔는 경우가 네 가지였죠. 이쪽에 접할 수도 있고 이쪽에 접할 수도 있고 이쪽에 접할 수도 있고 뭐 이쪽에 접할 수도 있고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인데, 어쨌든 이 중심들을 보시면 얘는 X좌표, Y좌표의 절대값이 같습니다. 중심의 X좌표, Y좌표의 절대값이 같아. 그러니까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서 이렇게 접하는 원들은 중심이 누구를 지나? Y는 X를 지납니다. 그 다음에 이 사분면, 사 사분면에 있는 X축, Y축이 동시에 접하는 이런 원의 중심은 어디 위에 있어? Y는 마이너스 X 위에 중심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때 반지름은 X좌표, Y좌표가 절대값이 똑같기 때문에 X좌표의 절대값을 씌워도 되고 Y좌표의 절대값을 씌워도 돼. 그 놈들이 반지름이 되겠죠. 이해 가시죠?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중심이 여기 위에 있대. 그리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두 원의 반지름 길이의 합을 구하는 건데, 자, 중심이 어디 위에 있다고? Y는 X 위에 있거나 아니면 어디 위에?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중심이 또 여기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Y는 X하고의 교점, Y는 마이너스 X하고의 교점이 이 원의 중심이 될 겁니다. 됐죠? 그럼 중심을 한번 찾아볼게. 자, 얘하고 y는 x를 연립해 보겠습니다. 넘어가면 삼 엑스가 육이고 x가 이죠. 아, 이 중심은 y는 x 위에 있으니까 이 이입니다. 그럼 반지름은 누구? 이놈의 절대값으로 봐도 되고 이놈의 절대값으로 봐도 된다고. 반지름이 하나는 알 원이라고 할게. 이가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얘하고 연립을 할 거야. 요놈하고. 얘가 마이너, 마이너스 x하고의 교점. 넘겨주시면 삼 엑스가 삼 엑스가 아니라 x가 육이 나오죠. 여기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육, 마이너스 육입니다. 반지름은 누구? 얘의 절대값이라고 봐도 되고 얘의 절대값이라고 봐도 된다고. 이때 반지름은 육이 되겠죠. 얘네들의 합 팔이 나오는 겁니다. 됐죠? 이 번입니다. 삼, 영을 지나. 자, 그리고 x축하고 이 직선에 동시에 접합니다. 그림을 대략 한번 그려볼게. 자, 원점이 있고 이 직선부터 좀 표현을 해놓읍시다. 이렇게 일반형으로 나왔을 때는 x절편, y절편을 빨리 찍는 거야. x절편 누구지? 마이너스 삼이죠. y에다 영 집어넣었을 때 y절편은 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직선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삼, 영에서 접한대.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그쵸? 또는 뭐 이렇게 접할 수도 있겠네, 그치? 동시에. 자, 뭐 이런 느낌이죠, 그쵸? 그러니까 내가 이 중심을 뭐라고 놓을까? x좌표는 분명해. 여기 직각으로 올라오면 얘는 반드시 중심을 지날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중심의 x좌표는 삼이 될 거라고. 그 다음에 중심의 y좌표는 뭔지 모르기 때문에 b라고 놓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는 반지름을 누구로 봐야 돼? x축에 접하니까. 절대값 b를 반지름으로 보셔야 됩니다. 뭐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몰라. 이쪽에서 접할 수도 있으니까. 그치? 됐습니까? 자, 그런데 얘가 반지름인데 이 직선에도 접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도 누가 나와야 돼? 절대값 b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삼, b하고의 거리를 볼 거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자, 루트 사의 제곱, 삼의 제곱 더해주시면 이십오죠. 그 다음에 절대값에 삼 집어넣고 십이, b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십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가 누가 돼야 돼? 절대값 b가 돼야 됩니다. 루트 이십오는 오니까 이쪽으로 넘겨주겠습니다. 그리고 어, 얘는 이십사 마이너스 삼 비죠. 얘는 오의 절대값 b. 자, 그런데 얘가 음수인 게 보기 싫어. 그래서 삼 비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절대값이니까. 자, 그럼 이 절대값을 어떻게 풀면 되니? 제곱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너희들이 절대값 a는 절대값 b다. 이거 풀 줄 안단 말이야. A는 플러스 마이너스 b.
선생님은 제곱하지 말고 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얘네들의 절대값을 풀어주시면 삼 비 마이너스 이십사가 플러스 오 비일 수도 있고 삼 비 마이너스 이십사가 마이너스 오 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넘겨주면 이 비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b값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올 거고, 자, 이때는 넘기면 팔 비고 얘가 이십사잖아. 이때 b값이 삼이 나오겠죠. 아, 얘가 삼, 아, b가 삼일 때고, 자, 요놈이 삼, b가 마이너스 십이일 때겠죠. 나는 중심 사이의 거리를 보재. x좌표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y좌표의 차이를 보면 되겠죠. 삼에서 마이너스 십이를 빼 십오가 거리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이, 사분면에서 x축, y축 얘하고 동시에 접하는 원이 두 개가 있었어. 자, 그러면 얘는 분명히 어디 위에 있겠니? 중심이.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중심의 좌표를 이렇게 설정을 할게. 자, a, 어, 자, x 좌표가 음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놓겠습니다. 마이너스 a, a. 됐니? 얘도 똑같겠죠? 마이너스 a, a의 형태겠지. 그런데 얘가 요놈에도 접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a, a하고 얘하고의 거리, 이 길이가, 이 거리가 반지름이 될 겁니다. 반지름. 근데 여기서는 반지름이 누구니? 이 반지름이 a가 되는 거죠. 두, 아, 직선하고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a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루트 점과 직선 사이 사, 사, 십육, 삼, 삼은 구, 이십오가 될 거고, 절대값에 마이너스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에이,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십사. 얘가 누가 돼야 된다고? a가 돼야 된다고. 아시겠죠? 넘겨주시면, 자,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칠 에이지만 그냥 이렇게 쓸게. 칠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로 쓸게. 얘가 오 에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절대값을 풀어주시면 칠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그냥 오 에이일 수도 있고 칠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마이너스 오 에이일 수도 있죠. 자, 그럼 이때는 a 값이 십이가 나오네. 자, 이때는 a 값이 이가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요 중심이 a가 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가 되는 거고, 자, 이 중심은 어, a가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십이가 되는 거야. 두 원의 반지름 길이의 합, 반지름 얘는 십이죠. 얘는 반지름이 이입니다. 둘이 더하래. 십사가 되겠죠.
사 번입니다. 어, 아래 그림과 같이 이, 이를 지나고 x축, y축하고 동시에 접한대. 자, 이, 이를 지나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합니다. 어, 얘는 있잖아. 요것도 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음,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 그러면 뭐 어떤 형태가 있을 수 있을까? 자, 뭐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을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이 크게. 그럼 이 원의 중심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중심들을 살펴보면 이 중심도 마찬가지 x좌표는 분명히 양수일 겁니다. y좌표는 음수일 거야. 그러니까 a, 마이너스 a 이런 형태로 내가 설정을 할 텐데 보면 걔는 이 삼, 마이너스 일하고 부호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지나는 점이 어, 지금 사 사분면에 있잖아. 그럼 중심도 어디 있어야 돼? 사 사분면에 있어야 돼. 얘는 이, 이를 지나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잖니? 얘가 일 사분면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 중심도 일 사분면 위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중심을 내가 a, a라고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요놈의 반지름이 누구니? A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길이도 반지름입니다. 그쵸? 아, 여기서 식을 세우는 거야. A, A하고 이, 이 사이의 거리도 반지름 A하고 똑같다. 그럼 이, 이하고의 거리는 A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이의 제곱이죠. 얘가 누가 돼야 돼? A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양변 제곱을 해보시면 여기 a제곱, a제곱 있으니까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이는 사, 이는 사, 팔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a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a제곱 넘겨주시면 a제곱 빼기 팔 에이 플러스 팔 이렇게 나올 겁니다. 는 영. 그쵸? 자, 그럼 여기서 a 값이 좀 지저분하게 나오죠. 인수분해가 안 돼. A 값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사, 십육에서 팔 빼니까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두 개가 나와. 그쵸? 어, 물론 얘 가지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 자, 여기서 얘를 a, a라고 내가 설정을 했죠. 근데 사실 얘가 a, a일 수도 있는 거거든. 그래서 a 값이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a 값을 뭐 에이 원, 에이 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 거고 얘를 에이 투, 에이 투라고 한다면 이 에이 원하고 에이 투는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랬을 때 나는 누구를 구하는 것이 목적이야? 중심 사이의 거리니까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것이 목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루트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의 제곱 더하기 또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의 제곱, 이 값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죠. 얘는 두 배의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의 제곱의 루트입니다. 그러니까 루트 이는 밖으로 빠져나올 거고, 그 다음에 루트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 절대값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이다. 이렇게 되겠죠? 나 이 값 구하는 것이 목적이야. 자, 어떻게 할 거냐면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나는 두 근의 합을 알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니? 팔이죠. 두 근의 곱도 알고 있어. 팔이죠? 그랬을 때 얘를 구해보자라는 얘기야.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의 제곱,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의 제곱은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의 제곱 빼기 네 배의 에이 원, 에이 투라는 거 알고 있죠? 얘가 팔이니까 팔의 제곱 육십사에다가 빼기 얘도 팔이죠. 삼십이. 아, 얘가 삼십이가 될 겁니다. 어, 너 삼십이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요 이가 곱해지니까 루트 육십사가 되는 거고 이 값은 얼마? 팔이 되는 거죠. 팔. 아, 중심 사이의 거리가 팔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은 중심이 어디 위에 있어? 여기 위에 있어. 그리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대. 얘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Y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그림이, 이 차 함수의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중심이 여기 위에 있대. 여기 위에. 그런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잖아. 그럼 그 중심은 또 누구 위에도 있니? 누구 위에도 있어? Y는 X 위에도 있을 수 있는 거죠. 그쵸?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Y는 X하고의 교점이 곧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될 거란 말이야. 만약에 Y는 마이너스 X하고의 교점이다. 그러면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될 수 있는 거죠. 중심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중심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접하는 원이 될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하고 y는 x하고의 교점도 볼 거고 얘하고 y는 마이너스 x하고의 교점도 볼 겁니다. 자, y는 x하고의 교점은 x제곱 빼기 이가 x니까 x 넘겨주시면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이는 제로.
이, 일, 마이너스 이죠. 그러니까 x 하나가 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 이가 된다는 얘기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얘의 반지름은 동시에 접하니까 이놈의 절대값이 반지름이죠. 그럼 이 원의 넓이는 뭐니? 파이 알제곱, 사 파이가 되겠죠. 이놈의 원의 넓이는 파이가 될 겁니다. 반지름이 일이니까. 그런데 어쨌든 얘가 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그치? y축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리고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도 지금 y축에 대해서 대칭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교점들도 얘네 둘하고 얘네 둘이 y축 대칭입니다. 얘네 둘도 y축 대칭이야. 그러니까 넓이가 똑같아. 얘도 사 파이가 나올 거고 어, 얘도 파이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넓이의 합은 다 더해서 십 파이가 나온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됐죠? 육 번입니다. y는 x제곱이 있었고 이 그래프 위의 점을 중심으로 한대. 그리고 y축에 접하는 원 중에서 또 얘하고 접하는 원이 두 개가 된대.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에이비라고 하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y는 x제곱. 자, 이런 그림이겠죠? y는 x제곱 이렇게 있고 여기에 중심이 있는 거야. 중심. 뭔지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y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기울기가 루트 삼이니까 뭐 이렇게 되는 놈입니다. 그렇습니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 동시에 접한다. 중심이 여기 있고 지금 y축에도 접하고 얘한테도 접한대. 그럼 중심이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같아야 돼. 그래야 동시에 이렇게 접할 수가 있겠죠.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중심을 어떻게 놓을래? 중심을 A, A 제곱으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지름이 누가 되는 거야? 요놈이 반지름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죠. 뭐 중심이 이런 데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길이를 절대값 A로 보시면 되겠죠. 절대값 A, 반지름을.
그러면 얘도 반지름이거든. 얘도 절대값 a가 돼야 됩니다. 아, 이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절대값 a가 돼야 돼. 자, 얘를 일반형으로 바꿔놓겠습니다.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그리고 a, a 제곱하고의 거리를 볼 겁니다. 그러면 루트 삼의 제곱 이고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이잖아. 둘이 더하면 사죠. 루트 사니까 이분의 절대값 루트 삼 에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될 거고, 얘가 누구랑 똑같아야 된다고? 절대값 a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는 이쪽으로 넘겨줄게. 절대값 절대값이니까 풀 때는 자, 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루트 삼 에이 마이너스 이가 그냥 이 에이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루트 삼 에이 마이너스 이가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이 에이일 수도 있고 이렇다는 얘기야. 넘겨주시면 a제곱에 음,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a 플러스 이는 제로다. 이런 식 하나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음, 넘겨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로 묶어주시면 이 플러스 루트 삼 에이 플러스 이는 제로 이렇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어, 봤더니 얘는 있잖아. 판별식 한번 볼게요. 판별식. 판별식은 자, 이놈 제곱, 얘 제곱하면은 이는 사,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돼. 빼기 네 배의 얘니까 팔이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네. 이게 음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a 값이 안 나와. 그쵸? 자, 얘는 판별식을 해보시면 음, 이는 사, 삼, 칠 플러스 사 루트 삼 빼기 팔이죠. 그러니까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영보다 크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a 값이 두 개가 나온다라는 얘기지. 이해 갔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두 근의 합을 한번 보세요. 이 플러스 루트 삼이죠. 양수네. 두 근의 곱은 이죠. 얘도 양수죠. 그러니까 여기서 a 값이 두 개가 나올 건데 걔네들이 전부 양수입니다. 됐습니까? 자, 우리는 뭘 구하는 거냐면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각각 구하는 건데 여기서 반지름의 길이는 a 값에다가 절대값을 씌운 놈들이거든. 그런데 그 a 값들이 전부 양수로 나온다고.
그러니까 반지름이 이 놈의 두 근, 반지름이 에이 원하고 에이 투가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반지름을 곱했죠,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의 곱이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의 곱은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이가 되는 거죠. 아, 너가 이입니다. 아, 여기 A가 나왔는데 선생님이 지금 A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서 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이백이 되는 거죠. 이백. 이해 가셨죠? 칠 번입니다. 중심이 일 사분면 위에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래. 아래 그림과 같이 Y축하고 얘하고 동시에 접합니다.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A, B라고 하지. 자, 반지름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중심이 있으면 이 길이가 일입니다. 그쵸? 얘도 일이야. 그럼 중심의 X좌표는 바로 설정이 가능하겠죠. 얘는 일, B다 라고 설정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A 값은 그냥 나와. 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B 값은 어디서 구하는 거냐면 이 직선하고 이 중심하고의 거리가 또 일이 되는 거잖아. 그쵸? 얘는 루트 삼 엑스 빼기 y는 제로라는 직선이고 일, b하고의 거리를 볼 겁니다. 루트, 루트 삼의 제곱 삼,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사가 되겠죠? 절대값 루트 삼 마이너스 b. 자, 이게 누구? 일이 된다고. 그러니까 절대값 b 마이너스 루트 삼이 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 b 마이너스 루트 삼은 절대값을 풀어보면 이가 될 수도 있고 b 마이너스 루트 삼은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b 값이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될 수도 있고 b 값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될 수도 있는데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죠. 문제에서 일 사분면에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b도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b 값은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나오는 거야. 자, a 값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둘을 더해주시면 삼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거죠. 팔 번입니다. 이 차 함수 y는 이 엑스 제곱의 그래프하고 이 원하고 동시에 접하는 직선이 있었대. a제곱 플러스 b를 구하여라. b는 음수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y는 이 엑스 제곱이 있겠죠. 꼭지점이 원점이고, 자, 이런 식으로 있을 겁니다. y는 이 엑스 제곱. 자, 그리고 얘는 중심이 누구야? 마이너스, 아, 영, 마이너스 일이죠. 영, 마이너스 일.
그리고 반지름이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원점을 또 지나겠네. 반지름이 일이니까. 그랬을 때 동시에 접한대. 동시에 접하는 놈은 사실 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y절편이 음수여야 돼. 그러니까 넌 탈락이야. 또 동시에 접할 수 있는 게, 자, 원을 조금만 작게 그릴게. 자, 중심이 여기 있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동시에 접하는 게 이렇게 동시에 접할 수 있죠. 그쵸? 또는 이렇게 동시에 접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십니까? 음, 이런 놈을 찾으래. 얘가 y는 ax 플러스 b입니다. 먼저 얘하고 접합니다. 연립했을 때 판별식이 뭐야? 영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는 제로 이렇게 놓고 판별식을 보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팔 비, 얘가 일단 영이 돼야 돼. 이런 식 하나. 자, 그 다음 이 원하고도 접한다는 얘기는 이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하고 똑같아야 되죠. 얘는 반지름이 일입니다. 그리고 중심이 누구라고? 영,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이 직선은 ax 빼기 y 더하기 b는 제로잖아. 영, 마이너스 일하고의 거리가 반지름하고 똑같아야 되죠. 즉, 어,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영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절대값 b 플러스 일이 됩니다. 얘가 누구? 일이 돼야 돼. 넘겨주시면 절대값 b 플러스 일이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 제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b제곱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일이 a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죠. 어, 두 식을 연립할 거야. 보면 여기에서 a제곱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팔 비거든? 그러니까 이놈 대신에 마이너스 팔 비를 집어넣겠습니다. 그럼 저쪽으로 넘겨주시면 일은 없어질 거고 이 식이 b제곱 플러스 십 비는 영이다. 이렇게 나오죠. b로 묶어보면 b 플러스 십, 영. 자, 문제에서 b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b값이 얼마니? 아, b값은 마이너스 십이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b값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a제곱은 얼마? 팔십이 되겠죠. 자, a제곱하고 b를 더하는 것이 목적이야. 둘을 더하는 것이. 더해주시면 칠십이 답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